여러분, 휴대폰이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사진, 연락처, 검색 기록을 몰래 가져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옆집언니TV 솔쌤이에요. 자, 오늘은요, 진짜 중요한 얘기 할게요. 내가 사진을 어디서 찍었는지 구글이 다 알고 있더라고요. 오 년 전에 검색한 것도 전부 저장돼 있고요. 연락처, 동영상까지 싹 다 분석하고 있었어요. 정말 소름 돋죠? 그래서요, 오늘은 일곱 가지 설정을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 처음 세 가지는 광고를 완전히 차단하는 설정이에요. 저도 제 휴대폰 들고 있거든요. 지금 같이 해보는 거예요. 천천히 갈 거니까 걱정 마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아, 그리고요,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혹시 따라하다가 메뉴가 안 보이시면요, 설정화면 맨 위에 돋보기 모양 있죠? 여기서 검색하시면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이거 아세요? 구글이요, 여러분 휴대폰 안에 있는 사진, 연락처, 동영상을 마음대로 들여다보고 있어요. 마치 누가 내 일기장을 몰래 읽는 것 같아요. 언제 어디 갔는지, 누구 만났는지, 뭘 찍었는지 다 분석해서요, 광고 보여주는데 쓴대요. 섬뜩하죠? 지금 바로 꺼볼게요. 화면 오른쪽 끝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주세요. 여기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보이시죠? 이거 눌러주세요. 네, 잘하고 계세요. 이제 설정 화면이 나왔을 거예요. 여기서 아래로 조금씩 내려보세요. 천천히요. 구글이라고 영문으로 된 거 보이시죠? 여기요, 눌러주세요. 화면 위쪽 보시면 모든 서비스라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 눌러주세요. 와, 목록이 길죠? 괜찮아요. 저랑 천천히 찾아봐요. 조금 내려가시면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이라고 작은 글씨로 나와요. 여기 있네요. 이 밑에 첫 번째 메뉴 보세요. 공유 데이터를 사용하여 맞춤 설정. 여기 눌러주세요. 자, 이제 중요한 화면이에요. 여기 보시면 세 개가 파란색으로 켜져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사진, 연락처, 동영상을 구글이 가져가서 광고 만드는 기능이에요. 하나씩 끌게요. 첫 번째, 지메일, 톡을 눌러서 꺼주세요. 두 번째, 외부 미디어, 이것도 꺼주세요. 잘하고 계세요. 세 번째, 기기 연락처도 있으면 다 꺼주세요. 다 끄셨죠? 완벽합니다. 이제는 구글이 내 사진이나 연락처로 광고를 못 만들 거예요. 광고 차단 첫 번째 완료.
두 번째예요. 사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내가 얘기만 했는데 광고가 떴어. 이런 경험 있으시죠? 휴대폰이 대화를 듣지는 않아요. 마이크로 도청하는 건 더더욱 아니에요. 하지만요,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여러분이 검색하고 사진 찍고 영상 보고 앱 쓰는 모든 활동을 기록하고 분석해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이런 걸 좋아하네. 이렇게 파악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내 취향을 다 아는 거죠. 무섭죠? 첫 번째, 설정에서 데이터 가져가는 건 막았어요. 이번에는 그 데이터로 광고 만드는 걸 끌게요. 다시 처음부터 갈게요. 화면 오른쪽 끝을 쓱 쓸어내려주세요. 톱니바퀴 눌러주세요. 네, 설정 화면 나오셨죠? 아래로 조금 내려가서 구글 찾아주세요. 여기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여기서 모든 서비스 눌러주세요. 목록에서 광고라는 메뉴 찾아야 해요. 조금 내려가면 있어요. 여기 있네요. 광고 눌러주세요. 네, 밑으로 조금 내려서 광고 개인정보 보호 눌러주세요. 여기 보시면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씩 끌게요. 첫 번째, 광고 주제 눌러주세요. 이게 바로 내 관심사로 맞춤 광고 만드는 거예요. 여기 파랗게 활성화되어 있죠? 토글을 눌러서 회색으로 만들어주세요. 되셨나요? 위에 뒤로 가기 한번 눌러주세요. 두 번째, 앱 추천 광고 눌러주세요. 이것도 토글 눌러서 꺼주세요. 잘하고 계세요. 다시 위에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세 번째, 광고 측정 눌러주세요. 이건 내가 광고 보고 뭘 샀는지까지 추적해요. 이것도 꺼주세요. 완벽해요. 광고 차단 설정 두 번째 완료. 세 번째, 드디어 광고 차단 마지막 단계예요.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휴대폰에 광고 아이디라는 게 있어요. 일종의 꼬리표 같은 거예요. 이걸로 광고 회사들이 여러분을 추적해요. 앞에서 두 개 껐죠? 근데 지금까지 쌓인 정보는요? 깨끗이 청소해야죠. 앞에 광고 측정 화면 아직 열려 있으시죠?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한 번 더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다시 광고 설정 화면으로 돌아왔어요. 여기서 아래로 조금 내려가세요. 광고 아이디 재설정 보이시죠? 여러분, 잠깐만요. 은행 앱이나 증권 앱 쓰시는 분은요, 이거 누르면 로그인 설정을 다시 해야 할 수도 있어요. 그런 앱 꼭 쓰시는 분들은 이 단계 건너뛰세요. 앞에서 광고 차단은 다 했으니까 안 하셔도 돼요. 괜찮으신 분들만 재설정 눌러주세요. 안내창 나오면 확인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완료! 이제는 구글 마음대로 맞춤 광고 못 보여줄 거예요. 네 번째, 이건 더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혹시 오 년 전에 뭘 검색하셨는지 기억하세요? 기억 안 나시죠? 근데 구글은 다 기억하고 있어요. 오 년 전, 심지어 그 전 것까지 다 저장돼 있을 수도 있대요. 병원 어디 있지? 이 약 부작용 뭐지? 이런 것도 전부 다요. 생각만 해도 무섭죠? 지금 바로 확인해 볼게요. 화면 오른쪽 끝을 쓱 쓸어 내려주세요. 톱니바퀴 눌러주세요. 네, 아래로 내려서 구글로 다시 들어가 주세요. 좋아요. 자, 여기 맨 위에 계정 부분 보이시죠? 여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팝업이 뜰 거예요. 여기서 구글 계정 관리 이 부분 눌러주세요. 완벽해요. 계정 관리 화면으로 들어왔어요. 화면 위에 메뉴가 여러 개 보일 거예요. 여기 중간에 데이터 및 개인정보 보호 좀 길죠? 여기 눌러주세요. 네, 잘 따라오고 계세요. 이제 아래로 조금 내려가세요. 천천히요. 기록 설정이라는 구역이 나올 거예요. 여기 있네요. 이 안에 웹 및 앱 활동 보이시죠? 사용이라고 체크되어 있죠? 이게 바로 내가 뭘 검색하든 구글이 다 저장하는 기능이에요. 무섭죠? 지금 당장 꺼야겠죠? 웹 및 앱 활동 눌러주세요. 네, 여기 중간에 보시면 사용으로 체크되어 있으실 거예요. 옆에 사용 중지 눌러주세요. 좋아요. 밑에 메뉴창이 또 뜰 거예요. 여기서 사용 중지 한 번 더 눌러주세요. 네, 안내 화면 나오시죠? 여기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완벽해요. 이제 새로운 검색은 더 이상 저장 안 돼요. 근데 이전에 쌓인 활동 기록은요, 당연히 지워야죠. 이 화면이 바로 이전 활동 기록을 지우겠냐고 안내하는 화면이에요. 여기서 하단에 활동 삭제 눌러주세요. 자, 깜짝 놀라실 준비 되셨어요? 와, 보이세요? 저는 열여섯 개 앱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수집당하고 있었네요. 놀랍죠? 자, 이제 지울게요. 여기서 다음을 눌러주세요. 네, 자 보시면 내가 검색했던 세부 내용들이 쫙 떠요. 어떠세요? 지워야겠죠? 삭제를 눌러주세요. 네, 다 지워졌어요. 확인 눌러주세요. 완료! 여기에 사용 안함이라고 나오면 완료되신 거예요. 네 번째 완료! 자, 여러분 여기까지 네 가지 했어요. 광고 완벽 차단 세 가지, 검색 기록 삭제. 너무 수고하셨어요.
혹시 여기까지 하면서요, 어떤 설정이 제일 놀라우셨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요, 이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이제 마지막 세 가지만 하면 끝이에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다섯 번째예요. 이거 꼭 확인해 보셔야 해요. 혹시 카카오 간편 가입 하신 적 있으세요? 있으시죠? 쇼핑몰이나 어떤 사이트 가입할 때 카카오톡으로 간편 가입 이거요. 편하잖아요. 클릭 한 번이면 되니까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몇 년 전 가입한 사이트도 지금까지 연결돼 있어요. 심지어 그 사이트 기억도 안 나는데 계속 내 정보를 주고받고 있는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카카오톡 열어주세요. 카톡 여셨죠? 네. 화면 오른쪽 아래 점 세 개 보이시죠? 여기 더보기 눌러주세요. 좋아요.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있죠? 설정 버튼인데 눌러주세요. 네. 설정 화면에서 카카오 계정 찾아주세요. 여기요. 눌러주세요. 잘하고 계세요. 맨 끝에 계정 이용 눌러주세요. 여기서 연결된 서비스 관리 보이시죠? 여기 외부 서비스 눌러주세요. 자, 보세요. 와, 여러분도 놀라실 거예요. 열 개, 스무 개, 이렇게 많은 사이트가 카카오톡이랑 연결돼 있어요. 한번 보세요. 이 사이트 언제 가입했지? 이거 뭐였지? 이런 거 많으시죠? 지금 정리할게요. 필요 없는 거 하나씩 눌러주세요. 연결 해제 버튼 나와요. 눌러주세요. 위 내용을 확인했습니다에 체크하시고 연결 해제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끝! 간단하죠? 여러분도 지금 안 쓰는 거 다 정리해보세요. 시간 좀 걸려도 꼭 하세요. 다섯 번째 완료! 여섯 번째예요. 이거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사진 찍으면 그 사진에 어디서 찍었는지 위치가 들어가요. 공원에서 찍었으면 그 공원 위치가요. 집 앞에서 찍었으면 집 근처 위치가요. 다 저장돼요. 그래서 사진 보내면 받는 사람이 알 수도 있어요. 여기서 찍었구나. 특히 손주 사진, 가족 사진이 집 근처에서 찍은 거면 조심하셔야 해요. 혹시 모를 위험을 막아야 하니 지금 끌게요. 카메라 앱 열어주세요. 카메라 여셨죠? 네, 여기 점 네 개 보이시죠? 누르면 메뉴가 펼쳐져요. 제일 처음 톱니바퀴 눌러주세요. 좋아요. 카메라 설정 화면 보이시죠? 설정 화면에서 아래로 조금 내려가세요. 위치 태그라고 나올 거예요. 여기 있네요. 보세요. 지금 켜져 있죠? 이거 끄면 이제부터 찍는 사진에는 위치가 안 들어가요. 톡을 눌러서 꺼주세요. 회색으로 바뀌면 꺼진 거예요. 완벽해요. 참고로요, 이미 찍은 사진은 위치가 들어있어요. 새로 찍는 것부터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여섯 번째 완료!
마지막이에요. 일곱 번째, 이거 배터리랑도 관련 있어요. 여러분 휴대폰이 지금 내가 언제 어떤 앱 쓰는지, 배터리는 얼마나 쓰는지, 와이파이는 언제 켜는지 이런 것까지 전부 구글한테 보내고 있어요. 제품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하지만 내 사용 패턴이 고스란히 넘어가는 거예요. 같이 꺼볼게요. 화면 오른쪽 끝을 쓱 쓸어내려주세요. 톱니바퀴 눌러주세요. 네, 설정 화면 나오셨죠? 아래로 조금 내려가서 구글 찾아주세요. 여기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모든 서비스 눌러주세요. 네, 아래로 좀 내리시면 사용 및 진단 있어요. 찾으셨죠? 눌러주세요. 보세요. 지금 켜져 있죠? 톡을 눌러서 꺼주세요. 완벽합니다. 혹시 궁금하실까봐요. 이웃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끄면 업데이트 못 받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시스템 업데이트, 보안 업데이트 다 똑같이 돼요. 우리가 끄는 건 내 사용 정보만 안 보내는 거예요. 안심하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 완료. 와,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우리가 뭘 했냐면요. 광고 완벽 차단 세 가지, 그리고 추가 보안 네 가지, 총 일곱 가지나 했어요. 대단하세요. 이제요, 여러분 휴대폰은 훨씬 더 안전해졌어요. 특히 광고 차단 세 개는요, 정말 강력해요. 이제 맞춤 광고는 거의 안 뜰 거예요. 주변 분들한테도 꼭 알려주세요. 특히 어르신들, 부모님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댓글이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서로 정보도 나누고 혜택도 꼭 챙기셔서 든든한 옆집 가족 되어주세요. 지금까지 옆집 언니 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